퍼스트 팀이 베이징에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 지금 베이징 공항이고요. 제 멤버들이 어제 늦은 밤까지 촬영을 해가지고 막 상태들이 지금 말이 아닙니다. 되게 말짱한 애들인데 상태들이 말이 아닙니다. 이제 지금 이제 공항에서 숙소로 이동을 할 건데 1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해서 커피 한 잔씩 먹고 숙소로 내주고 하려고 합니다. 지금은 상태가 이렇지만 좀 이따가 회복을 좀 하고 멋있는 모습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이준호 TV였습니다.
초코비 초코바 입맛. 거의 하루에 두 끼 이거 먹고 퍼스트미트 먹고 두 끼. 이렇게 네 끼.
사람 엄청 많아요.
여권 다 주시면 돼요.
여권. 네. 잠시만요.
찍잖아, 봐봐. 애들 몰려와서.
계속 찍잖아요.
哎，我来了，怎么了？
来来来，你跟他对接吧。
啊，可以可以。
耶耶耶！
啊，이준호 씨 맞습니까?
아, 맞아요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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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<laughs> 반갑습니다. 예.
안녕하세요. 그리고 이준호 씨 그 표는 여기 있습니다.
네. 네. 아, 감사합니다.
예, 그리고 그 팔찌 안에 팔찌도 있으니까 그 팔찌는 끼고 절대 벗지 마세요.
네. 팔찌? 네. 아, 예, 알겠습니다.
예, 그 팔찌가 없으면 그 입장하지 못합니다.
이건 저희 선수들 건가요? 아니면은
아, 그 이준호 씨. 예.
지금, 아, 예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2018 올림피아 차이나 화이팅!
파이팅!
엄마? 한 번 더?
아, 오케이? 예, 됐습니다.
오케이.
Thank you.
예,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한국말 되게 잘하신다.
예.
멋있어요.
예.
안녕하세요. 你好。
쌩얼이시네요. <laughs> 저로 가세요. <laughs> 내일 몇 시 경기야?
내일 9시 반쯤?
아침?
네.
아침?
네.
엄청 빨리 하네.
네, 좀 지연될 것 같아요.
우리 2시 반에 올라간다니까 우리도 지연될 것 같긴 한데. 일단 이사 갈게.
네.
파이팅! 중국 사람인데 한국말 되게 잘해. 지금 리허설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. 퍼스트 첫 찬조 공연. 뭐 처음이라 준비도 많이 부족한데 떨리고 긴장되고 최선을 다해서 하고 오겠습니다. Let's go.
精彩的女子竞技项目展示，看到心潮澎湃，相信大家一定都非常的激动。那么接下来的表演更能够激动心。
안 내려가도 되고 양쪽으로 퍼지면 될 것 같아.
네.
어. 야,
나중에 준영 나오면 우리 다 내려와서 여기서 각자 포지션.
네.
네 명이서 치는 게 낫지. 준영 혼자 보여줄 수 있지. 저희가 이제 뒤에서 앞으로 나오잖아요. 앞으로 나오잖아요. 앞으로 나오면 준호 형 포지션 못 잡아야 해가지고 일단은 간격 말고 지금 타이밍을 잡아야 되니까. 왜냐면은 간격?
大家共同合影留念，记录下精彩的历史性瞬间。
이렇게 해가지고 올라오시면
춤을 까먹었어.
그건 맞지.
오늘까지는 진짜로 막 머리 아프더라도 내일은 즐겨야 돼. 우리 한 번 올라가는데 뭐 신경 쓸 거야? 한 번 가봤다 오는 거 무슨 아프게 들어가야지. Thank you.
감사합니다.
Thank you, thank you. <laughs> 谢谢.
아, 그러면 그 30초 좌우 시간을 음악 시간을 주시고 그 끝나면 그냥 끝나십니까? 아니면 그 다시 올라가서 그 결속합니까?
음악이 끝나요.
稍等，稍等，我跟他确认一下。
여기서 인사하는 게 옆으로 너무 먼 것 같은데요.
여기서 인사하고 갈게요.
네. 아, 여기서요?
여기서.
예. 那就这样，他们下来之后呢，就是
왜냐면은 니네가 너무 빨리 들어오면은 빨리 들어가 버리면 우리가 들어와서
在这个稍微 的跳几下，然后一鞠躬，鞠躬就代表结束。
어차피 이거는 신경 안 써도 되는데 음악 맞춰서 하면 되니까
鞠躬代表结束， 结束的时候给他把音乐拉下来。
Perfect, perfect. Thank you so much. 다행이다. 리허설 지금 대기만 2시간 반? 체크인이 안 돼서 3시간 정도 대기하다 지금 녹초가 된 상황에서 리허설을 했는데 걱정과 다르게 연습 많이 못했지만 저희 퍼스트 팀 멤버들이 너무 잘해줬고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무대를 했는데 너무 걱정 반 기대 반 우려 반이었는데 지금 스태프들이나 지금 방금 전에 여기 프로모터님께서 반이 좋다고 하셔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너무 힘들게 준비해서 왔는데 2019년도 올림피아 차이나가 아마추어가 저희 팀퍼스트와 프로로서의 처음 찬조 공연인 저에게 큰 전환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팀퍼스트 파이팅! 엄청 길던데? 내가 쓰면 되지 이거. 이게 다 들어가면서 내가 들어간다. 1, 2, 함께 내려가서 가자, 가자, 형. 구멍 뛰고.